사람들은 성공한 삶의 꿈을 꿉니다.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죠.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성공하고 싶으세요? 그럼 이렇게 하세요. 그런데 그 전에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성공의 기준은 누구의 것인가요? 이 질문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 의미를 이해하려면 먼저 성공과 실패의 본질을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성공이란 목표한 바를 이루거나 원하는 결과를 얻는 것. 실패란 목표한 바를 이루지 못하거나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한 것. 이해에 도움을 주기 위해 극단적인 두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맛있게 먹고 싶은 점심 메뉴가 있었어요. 원하는 메뉴를 먹었지만 맛이 없었다. 원하는 메뉴를 선택한 것은 성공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맛이 없었던 것은 원하지 않는 결과이기 때문에 실패라 볼 수 있습니다. 성공과 실패는 하나의 경험 안에 공존할 수 있습니다. 삶은 성공과 실패의 연속입니다. 시험 합격, 회사 취업, 돈 많이 벌기 등. 성공은 꼭 하나의 큰 목표가 아니라 사소한 것 하나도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는 것, 그게 성공입니다. 두 번째, 이 시험에서 꼭 떨어지고 싶은데 떨어졌습니다. 실제로 시험에서 떨어지길 원한 결과였기 때문에 성공이라 볼 수 있습니다. 왜 우리는 시험에 떨어지면 실패했다고 생각할까요? 대부분 사람들이 시험에 합격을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떨어지길 원한 사람의 기준에서는 합격은 실패입니다. 이렇게 다수가 생각하는 기준과 나만의 기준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럼 유명해지면 성공일까요? 유명한데 돈이 없으면 성공일까요? 실패일까요? 권위는 있지만 행복하지 않다면요? 성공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래서 타인의 기준에 나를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살다 보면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할 수도 있고, 실패했다고 해서 두려움, 좌절감, 죄책감을 가질 필요도 없습니다. 성공과 실패는 경험이고 단순히 정의하기 위한 단어일 뿐입니다. 실패는 왜 성공의 어머니다, 성공의 과정이다 라고 하는 것일까요? 보통 아기는 처음부터 스스로 벌떡 일어나서 걸을 순 없습니다.
몇 번이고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기를 수없이 반복할 겁니다. 설령 다쳐서 두려움이 생겼더라도 잠시 멈췄다가 끝내는 일어서겠죠. 두려움이 커서 이겨내지 못하고 좌절해버리면 아기는 평생 기어다니면서 살아야겠죠. 실패를 해야 경험이 되고 경험을 통해 성공으로 다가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패는 성공을 하기 위한 과정이 되고 그 과정 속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거나 포기해버리면 성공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성공한 삶을 살고 싶다면 당신이 생각하는 성공한 삶의 기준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 먼저 물음표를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한순간으로 판단할 수 없는 흐름 그 자체가 인생이고 인생의 정답은 없습니다.